개작살 나네. 야, 이거 홀인데, 씨.
아, 이거 맵 누가 골랐어, 씨.
대규규규님 스윙하십시오.
아, 야, 뭐 멀쩡한 맵이야, 그냥.
내리막이지만 맞바람으로
아.
오, 세게 쳤어.
좋았어.
맞바람이라 안 나가죠?
아, 백스핀이 3,400. 3,400.
오.
아, 왜 절로 가냐?
아니야, 아니야, 살지, 준호야.
나가, 나가, 나가.
Good shot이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씨.
못 넘어가?
오케이, 공략 파 끝.
하겠습니다.
야, 포이스 67 나왔는데.
오, 뭐야?
아, 여기 탑골이야.
아이고.
오, 좋아, 좋아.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봐요.
오, 돌아왔다.
오, 들어왔다. 오.
오, 딱 공 맞췄다. 와.
아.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봐요.
아이쿠, 아이쿠, 아이, 하이, 하이, 어.
러프가 잡아준다, 러프가 잡아준다. 자, 자, 자.
아, 여기 러프 세다. 아우호.
넘어만 가.
아, 넘어가지. 벙커 가까워.
그렇지. 됐어, 100m.
와우, 뭐야?
오.
돌아왔는데 완전?
이야, 이걸 이렇게 잘 때린다고?
완전 돌아왔는데.
야, 더블로.
제발 페어웨이 줘라.
네.
진짜 나이스.
벙커 맞을 것 같아.
나이스.
아이, 잣됐다.
141?
아, 너무 라이를 우리가 의식하고 있는 것 같아. 그냥 좀 자신감 있게 쳐도 될 것 같아.
손목 나갈걸요? 의식해야지.
생각지 못한 대답이었다.
아우.
스탑! 아씨.
어, 최선이다.
어우, 아,
벙커.
너무 달래 쳤다.
맞바람인데 달래면 어떡해요.
아, 그냥.
뭐지? 완전 돌아왔는데?
아, 너무 세게.
진짜 돌아왔는데?
아이언 잘 눌러치지 않냐?
어프로치 큰 것까지 딱 똑같이 돌아왔네.
아예?
아이언 잘 눌러치지 않냐?
손목이 자꾸 풀렸어.
아, 뭐야?
나하.
아, 진짜.
아휴, 걱정되지 말자.
이거 마법 같은 거.
마법 같은 놈이.
아이, 참. 세네.
아, 이거 뛰어야 돼? 가운데 것 같은데?
아우.
올라가야 돼!
아이쿠, 올라는 갔다, 올라는 갔어.
아.
에이프런.
야, 이거 복인데?
센데? 아, 약해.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내리막 아니었어?
내리막이었죠.
아.
오, 와, 뭐야. <laughs> 맞는데?
들어갔어. 완전.
맞는데?
잘 치네.
첫 단독으로
밀어줘야 돼. 살짝 열렸는데. 그렇지.
아이쿠. 네. 아, 똑바로 쳤네, 씨. 아, 씨.
오, good shot.
오.
핏발. 굴러서 들어가나?
오. 오.
아, 어디다 쳐. 아.
이럴 걸 대비해서 연습하고 있는 거야. 딱 까딱하던 가거든.
에이.
아, 오늘 아이언 너무 안 맞네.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당겨져? 아. 야, 이거
거리 딱 맞았네.
딱 붙였는데 그냥. 아, 당겨지네.
아, 뒷땅이다.
아니다.
한 번 더.
아, UT 칠 걸.
오우.
아, 잘못 썼어!
아!
아이.
일단.
이야.
어? 맞네?
호호.
거리감 보소.
나이스.
아, 너무 세다. 아.
이게 살살 치는 것 같던데, 세구나.
이렇게 무거워서 좀 멀리 나간대, 저거.
아, 이걸 못 태우네.
더블.
아, 난리 났네. 연습.
아.
아, 조금만 해도 양호하지. 어휴.
야. 아이, 밑으로.
잘했어, 잘했어.
저희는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봐요. 방향을 조절해서 시도해보세요. 대류류님, 스윙하십시오.
어깨 좀 펴라. 아, 남자가 이렇게 굽어있냐.
오르막이지만 슬라이스 바람이 강하니 참고하세요.
오, 좋다.
이상하다. 왜 안 당겨지지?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봐요.
벌써 60 나왔는데.
아, 왜 이렇게 절로 가지? 왜 안 당겨지지 이게?
방향을 조절해서 시도해보세요.
아, 씨.
더 내려가.
아,
나 잘 맞는 소리 안 나는데.
아니야. 잘 가네?
170, 170. 아씨, 까냐.
어이쿠.
근데, 아.
어우.
81? 81인데. 아, 어떡해.
깐거 같은데.
이거?
응, 아깝네?
아.
녹차야?
아, 이거 둥글레.
아.
여기다 부은 거야?
어, 했는데 내 거네.
어차피 마지막에 마지막.
아, 잘못 쳤잖아요.
비다스트 골퍼브입니다.
야, 좋다.
오. 한참 보잖아. 씨. 세다.
것 같았어.
가시고요.
오.
오.
아이쿠, 세게 치지.
오, 잘 쳤네.
내리막이라.
야, 약해가지고.
아,
쟤도 좀 더 밀걸.
아, 했는데
아, 안 돼. 제발 짧아야 돼.
좀 버렸어.
짧아, 짧아.
하행.
타이, 타이, 타이. 역시 짤순이 죽지 않아.
오. 좋겠다.
후반에는
위너스트 골퍼님 스윙하십시오.
아. 있는 거 후려쳐도 저거잖아요.
내리막과 구비하세요.
아니야, 있는 거 왜 쳐. 이렇게 짧은 부분에 가서 부드럽게 쳐야지.
다친 것 같은데.
오, 자신감.
와. 저렇게 쳐야지.
오호.
가자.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봐요.
아, good shot.
배신이 안 들어갔다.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지. 예?
Nice shot.
오, 들어오.
아, 짤순이.
아, 그런 식으로 치는구나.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봐요.
완전히 오.
오, 건든다.
오.
건드려 놓으면은 다 간다.
후반전에 정신들 차리고 치겠다.
오.
<laughs> 왜 이렇게 걸려?
오, 직관샷.
이 뒤로 이 경사가 져가지고 체중을
아우.
아, 왜 저까지?
오.
100m 마사지.
가자, 가자.
앞으로만 안 돼. 어, good shot.
시원하게.
오. 끝. 야, 기똥 찼다.
시원하게 가야지.
무조건 빠지네.
와우.
와, 올라갔어.
돌아가.
아, 올라오지 마.
오.
와, good shot.
아이코.
아,
벙커가 잡아주나?
잡아주지.
펑이?
잡아주지.
Nice. Nice, nice.
오.
근데
오, 이거. 와, 뭐야. 허허. 그렇게?
신참내기
짧다.
어려운 거 아닌데?
어, 아니야.
준호도 빠지.
어려운 거 아니야?
안 박준호네.
아이고.
Nice approach.
약해.
약해.
약하네.
123 박빙인데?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꼴찌 박빙이고?
벗어나야겠다. <laughs> 오.
이야.
호호.
동타?
오, 와.
아주 간발의 차이로.
세지 않냐?
아니야?
오.
오, 준호 버디.
똑바로 치면은 세지 않지.
저걸 세게 할 때랑 공략을 한다?
첫 버디.
어, 그렇죠. 그렇지?
호호.
왜 아이언이 왜 좋아졌어?
오, 벙커. 뒷땅 오지게 치네 그냥.
아.
브이라스트 골프님 스윙하십시오.
아, 뒷땅 왜 이렇게 나는 거야?
바람 감안하세요.
아, 씨. 아, 얘 똑바로 해야지 뒷땅이 안 나는 거야.
오, 이거 깃발.
오,
안 돼, 안 돼.
짧나?
와, 나 빼.
아유.
호호.
아, 길어?
가시고요.
아, 진짜?
아.
개기네?
넣어볼까?
야, 또 뒷땅.
아, 안 돼.
아, 첫 번째 한번 하자. 아, 씨.
가나요, 가나요?
오른쪽으로 3컵 보세요.
아, 라이가 많네. 약해요.
10이 아니었어?
나쁘지 않네, 후반. 따.
세지 않아?
오케이.
오. 아하.
아, 약해.
야, 그거를 또 넘어가지고
짧은 게 약하네.
세게 쳤지만 벙커. 오.
페어웨이.
안 나가서 살았네. <laughs>
백스피니시. 맞춰주면.
아하.
신기하네.
골프
야, 텐션.
여신님이 함께 하시나 봐요.
아이씨.
핀 맞았어.
아이 참.
전날 드라이버 연습 좀 하셨나 봐요.
74.
어허. 내려와, 내려와.
오.
50.
골프 여신님이 함께 하시나 봐요.
오, nice on.
아!
아, 짧아.
야, 우드로.
백스핀 7초
아이씨.
위험한데?
나오지.
오.
로또 하나 사가지고 가셔야겠는데요.
오, 와우.
아이고.
에이프런.
안쪽에 맞았구나.
오.
아이 참.
Nice approach.
좋진 않지?
너무 높은 듯.
짧냐? <laughs> 어프로치 더럽게 못하네. 너무 세나?
와.
말도 안 돼. <laughs> 이거 볼이잖아요.
야, 방향이 맞아서 그런 거지.
김태식 골퍼님 스윙하세요.
뽀록이 아니야.
오.
아, 씨, 아니었어? 탄도 아니었어? 아.
아이고.
오, 좋아. 아, 시다냐?
아하.
아, 너무 가까워.
이렇게 쳐도 안 나가?
끊어치는 거 아니야, 오빠?
어려워. 이게 그냥 툭 끊어치는 거 아니라 그냥 이 거리 보고 이렇게 치잖아. 그러면은 끝에 힘이 안 실리다고 해야 되나?
나.
벌써.